안녕하세요. 남창초등학교 삼 학년 일 반 김형주입니다. 이 년 전에도 이 대회에 나갔었는데 그때는 아쉽게도 은상밖에 타지 못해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이번에는 꼭 대상을 타고 싶습니다. 이 작품을 만들게 된 이유는 최근에 할머니랑 다트 게임을 했는데 그때 인형을 딴, 땄었는데 그걸 꼭 기억하고 싶어서 네오봇으로 한번 만들어 보게 된 것입니다. 이 작품의 이름은 맞혀봐 슝슝 사격장이고 목표물을 맞추면 선물이 나오는 사격장 게임입니다. 우선 발사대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부분은 고무줄을 보관한 부분인데 여기서 고무줄을 하나 빼서 장전을 하고 여기 있는 조준경으로 위치를 보며 여기 있는 컬러 센서로 방향을 조절해서 여기 있는 빛 센서로 발포를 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설명할 곳은 과녁과 선물 배출구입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체인이 있어서 전원을 켜고 버튼을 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체인이 돌아가며 상품을 얹으면 여기까지 전달이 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사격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맞혀봐 슝슝.
오!
음.